네, 저는 날이 추워지니까 면역력도 약해지고 또 기력이 쇠하신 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내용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것만 꾸준히 드셔주시면 이 몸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것이 뭔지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요즘 전 감기 때문에 고생이에요. 아, 추워. 아, 저 저번에 감기 걸렸다가 조금 나아질만 하니까 또 감기가 걸렸어요. 아, 진짜 면역력이 약해진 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아니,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요즘에 너무 피곤해서 아침에 잘 일어나지도 못한다니까요. 아, 저 어떡하죠?
현대인은 수많은 질병과 나쁜 증상에 시달리고 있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선 건강을 꼭 챙겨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몸을 튼튼하게 하는 비결은 뭘까요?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어딜까요? 제가 이곳에 온 이유가 바로 자신의 몸을 챙길 수 있는 특별한 노하우가 있는 주부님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그분을 만나서 제 몸을 또 건강하게 할 수 있는 비법을 한번 들어보자고요.
과연 오늘의 주인공은 어떤 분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만난 분은 사십 대 중반의 한 가정주부.
건강하시네요.
이 가정주부님께서는 어떻게 건강을 챙길까요?
건강하시네요. 아, 그래요? 네. 정말 먹으면 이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우리 집에서 항상 즐겨 마시는 거거든요.
음, 말 그대로 무슨 한방차 같기도 해요. 뭔가 씁쓸하면서도 뒷맛은 깔끔한 게 오, 먹을 때도 부담스럽지도 않고 좋은데요?
항상 즐겨 마시는 엑기스예요. 홍삼 엑기스.
인삼을 증기로 쪄서 말린 홍삼은 예로부터 항암 효과가 있고 집중력 향상과 더불어 피로회복을 도와 건강식품으로 자주 이용돼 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억력이나 혈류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와 같은 효능은 사실 인삼에 있는 사포닌이라는 성분에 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홍삼의 경우 이 사포닌 성분이 인삼을 찌고 말리는 과정을 통해서 좀 더 풍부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특징이 있어서 홍삼은 건강에 좋다고 하네요.
제가 듣기로는 이 홍삼액을 굉장히 오랫동안 드셨다고 했거든요.
네.
그렇다면 그만큼 효과도 되게 많이 보셨을 것 같거든요.
많이 봤죠. 꾸준하게 마시다 보니까 이제 감기에 걸리는 일도 거의 없다시피 하고, 그러니까 친구 집에 가보면은 뭐 약봉다리가 항상 이렇게 진열이 돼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없어요.
에이, 근데 홍삼만으로 이렇게 감기도 안 걸리고 그런 거 좀 오반 것 같은데.
그럼요, 당연하죠.
저희가 또 있죠.
또 있죠?
아침에는 홍삼 엑기스를 먹고 저녁에는 애기 아빠가 술을 자주 마시다 보니까 간 기능 보호를 위해서 가시 오가피액을 자주 마시고 있어요.
효과는 굉장히 많아요. 어땠어요?
신랑이 술을 마시고 왔을 때에 안 마신 날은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은 되게 힘들어 하는데 그 엑기스를 마시고 나면은 그 다음날이 가뿐하게 일어나서 이렇게 툴툴 털고 일어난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홍삼을 만나기 위해 금산에 왔습니다. 금산은 인삼의 까다로운 생육 환경과 지리적 조건, 채취 기간을 모두 만족시키는 여건을 갖추고 있죠. 제가 정말 서울에만 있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곳을 와본 것 같습니다. 와, 정말 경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아버님, 어머님, 어우, 여기에서 다 사신 거잖아요.
네.
이곳에서 인삼 재배를 얼마나 하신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 인삼 재배하는 것을 도와 대를 이어 오십 년 넘게 인삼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삼을 수확하는 뭐 특별한 과정 같은 게 좀 있나요?
일 차 씨앗을 예정지에 파종을 한 다음 일 년 경작 후 이 차 예정지에 이식을 합니다. 이식한 후 육 년간을 관리해서 소비자에게 나가는 육 년간 수삼과 홍삼이 되겠습니다.
시간과 정성을 들여 재배되는 인삼, 그래서인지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인삼이란 기후, 온도, 습도에 따라 달라지고 또한 토양을 꼼꼼히 체크해보고 여기에 얼마나 정성을 들여 갖고 왔는지에 따라 잘 자라고 못 자라고가 결정되죠. 그래서 저는 아버지와 함께 대를 이어 땀과 열정을 담아 열심히 체크하고 있습니다.
대를 이어온 인삼 명가, 이곳에서 사용하는 홍삼은 특별합니다. 일반적으로 홍삼은 숙성도에 따라 사포닌 수치가 달라지는데요. 여기서는 육 개월 이상 저온에서 홍삼을 숙성하죠. 제 뒤로 보이는 게 이게 바로 수삼이잖아요.
네.
그런데 홍삼과 수삼이 어떻게 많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어떤 거예요?
예, 홍삼은요, 수삼을 쪄서 말린 것을 말하는데요. 삼을 쪄서 반건조 후 육 개월간 숙성 건조시키면 홍삼으로 완성되죠.
이처럼 좋은 재료로 홍삼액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깨끗한 재료를 정량을 지켜 육 개월 동안 숙성시킨 후 홍삼액을 추출하는데요. 여기에서는 홍삼을 정량으로 넣고 저온으로 달여내 홍삼 고유의 맛과 그윽한 향이 그대로 살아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곳은 현대적인 기계공학 설비를 갖췄기 때문에 위생적인 제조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질 좋은 재료로 또 정성스럽게 만든 이 홍삼액인데요. 이건 좋은 줄 알겠거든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홍삼액을 선택할 때 이 특별한 기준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있어요. 첫 번째는 원료삼이 충남 금산 홍삼인지를 봐야 합니다. 저희는 아버님이 농사를 지은 것을 직접 이곳에서 제품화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다른 첨가물이 없는지 있는지 봐야 하죠. 우리는 전문기관을 통해 홍삼액과 홍삼 가시오가피액 등 생산되는 제품의 우수성을 평가받았고 또한 불순물 및 세균 미검출이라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전문기관으로부터 안정성을 인정받은 제품들. 이 제품들의 원료는 모두 청결하게 다뤄진다고 합니다. 깔끔한 시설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위생에 대한 걱정은 덜어도 된다고 하네요.
네, 홍삼 가시오가피액을 생산을 하신다고 했는데 홍삼이면 홍삼이고 가시오가피면 가시오가피지 이 제품은 또 어떤 제품이에요?
자연 그대로의 맛을 담아내고자 자연에 가장 가깝고 건강에 좋은 식품을 만들려고 선별한 홍삼과 산속 청정지역에서 직접 재배한 가시오가피 열매, 줄기, 뿌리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산된 제품은 전문기관에서 성분검사를 받는 등 최고의 품질과 맛을 내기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 그리고 저희는 제품을 고객님에게 직거래를 통해 전달함으로써 더 큰 믿음을 주고 있습니다.
건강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재산입니다. 그런 만큼 건강을 지키는데 소홀해서는 안 되겠죠. 다양한 웰빙 식품을 섭취하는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몸 관리를 철저하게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은정 씨, 이게 뭘까 했더니 바로 홍삼이었네요.
네, 현아 씨는 어떻게 홍삼 드셔보셨어요?
어, 그럼요. 홍삼 자주 먹죠.
자주 먹죠.
네.
어쩐지 현아 씨가 엘리트에다가 몸짱인 이유가 있었어요.
어머나.
네, 홍삼이 예로부터 항암 효과도 있지만요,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laughs>
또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줘서 이 지친 몸에 생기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역할까지도 한다고 하니까요. 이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니, 그런데 이 홍삼을 액으로 달여 먹으면 혹시 좀 쓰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떤가요?
맞아요. 저도 쓴 걸 워낙 싫어해서 좀 걱정이 됐었는데요. 이 홍삼 백 퍼센트라서 처음에 약간 써요. 쓰지 않다고 하면 솔직히 거짓말이죠.
네네.
근데 마지막으로 약간 단맛이 나기 때문에 그리 부담 없게 먹을 수가 있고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홍삼이라도 자신의 체질에 맞춰서 먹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홍삼액에 대한 내용 잘 봤습니다.